남자는 운전 중에 앞을 제대로 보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도로 위에 흑곰이 나타났어요. 곰을 칠 뻔한 순간 남자는 황급히 핸들을 급하게 꺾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나비 효과의 시작이었죠. 도로가 미끄러웠던 탓에 차는 완전히 통제 불능 상태가 됐습니다. 차는 바위에 부딪힌 뒤 그대로 근처 숲속으로 돌진해버렸어요. 공교롭게도 그 숲속에서는 한 여자가 마침 쪼그려 앉아 이를 보고 있었습니다. 믿기 힘든 우연의 일치였죠. 차가 바로 그 여자를 들이받았습니다. 남자는 재빨리 차에서 내려 확인했어요. 눈앞의 광경에 완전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반신이 벗겨진 채로 여자가 바닥에 쓰러져 있었거든요. 바로 그때 여자의 남편이 소리를 듣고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이 끔찍한 장면을 목격했죠. 남자는 앞으로 나가서 상황을 설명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실수로 미끄러지면서 아래에 있던 나뭇가지에 머리를 부딪혔고 그 자리에서 즉사했습니다. 운전자 남자는 순식간에 절망에 빠졌습니다. 자신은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단 1분 만에 실수로 2명을 죽인 셈이 됐으니까요. 어떻게 해야 할지 도저히 판단이 서지 않았습니다. 잠시 생각한 끝에 그는 현장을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주변에 목격자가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절대 발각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죠. 집에 돌아온 남자는 여전히 긴장한 상태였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던 중 아내가 남편 얼굴에 난 긁힌 상처를 발견하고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었어요. 남편이 일어난 일을 전부 설명하자 아내가 물었습니다. 왜 경찰에 신고하지 않았어요? 일부러 죽인 것도 아니고 전부 사고였잖아요. 하지만 남편에게는 신고할 수 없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차에 보험이 들어있지 않았던 거예요. 경찰에 신고하면 전 재산을 배상금으로 날리고 파산할 게 뻔했죠. 그러자 아내가 또 다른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그럼 차에 당신 지문을 남긴 거네요? 부부는 서둘러 다시 사고 현장으로 돌아갔습니다. 지문을 닦아내던 중 예상치 못한 걸 발견했죠. 차 안에 명품 가방이 있었던 겁니다. 죽은 사람들이 부자였나 봐요. 그리고 나서 아내가 트렁크를 열었습니다. 예상대로 안에는 비싼 라켓과 또 다른 가방이 들어있었어요. 가방을 열어보니 놀랍게도 가방 가득 현금이 빼곡히 들어있었습니다. 세어보니 총 200만 유로였어요. 두 사람은 완전히 멍해졌습니다. 잠시 망설이던 끝에 결국 그 돈을 가져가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어요. 순간의 결정이 평생 후회하게 만들 선택이 될 거라는 걸요. 이 영화는 평범한 사람도 돈 앞에서는 범죄자가 될 수 있고 경제적 압박이 도덕적 판단을 흐리게 만드는 과정을 유쾌하게 풀어낸 블랙 코미디입니다.